내 이름은 태경 모쏠이다. 나는 태경 모쏠이다. 한번 잡아본 적 없지만 오늘 용기 내서 어, 여, 어느 여성분한테 데이트 신청을 했다.
어, 여기라 그랬는데, 음, 이쪽이라고 그랬는데,
어, 어, 저예요, 저예요.
어? 어? 어?
아, 안녕하세요.
아, 아, 안, 안녕하세요.
아, 어, 소희 씨 맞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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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색, 어색. 네, 네, 마, 마, 맞아요.
어, 소희 씨, 안녕하세요.
아, 아,
소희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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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태, 태경 씨.
아, 소희 씨, 여기 저는 놀이공원에 엄청 오랜만에 와요.
어, 어.
소희 씨.
아, 저도, 저도 그래요, 태경 씨.
아, 근데 한, 한 육 개월 전에 이 맵을 한 적이 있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가 들어요.
어, 어, 그래요? 누구랑 오셨어요?
아, 그때는 제 여자친구랑 왔거든요.
어, 이상하다. 오프닝에 목소리라고 됐는데. 어.
아, 뭔 소리예요. 원래 그 무조건 지금 하는 사랑이 첫사랑이다 이런 거 모르세요?
<laughs> 아, 그렇,
헤어지면은 초기화, 헤어지면 초기화 되는 거예요.
윙? 아, 그, 그래요?
네, 어, 기억을 리셋하는 거예요.
<laughs>
모르셨구나. 저는 솔로의, 솔로 모솔이에요.
아, 그렇군요, 태경. 근데 저희 어디 가는 거예요?
그냥 일단은 뭐 새로운 것을 좀 보러 다, 돌아다니고 있어요.
오케이, 알겠어요. 어, 뭐지, 이 밑에는?
어, 그, 어, 그 밑에 가보실래요? 소희 씨?
네, 궁금해요. 어?
어.
뭐죠? 여, 노, 노, 놀이기구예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자, 여기 소희 씨 여기 타세요.
네.
타세요. 어.
오! 오! 와, 뭐냐, 어디까지 내려가냐?
아, 소희, 소희 씨 이상한 냄새가 나요.
<laughs>
이상한 냄새. 방구 끼지 마세요, 소희 씨.
응? 저 방금 안 꼈거든요?
방구 끼지 마세요. 방구 끼지 마세요.
안 꼈다고요! 안 꼈다고요! <laughs>
음, 방구 끼지 마세요, 소희 씨.
어? 지금 방구 끼신 거예요, 태경?
어, 소희 씨 방구 끼지 마세요. 뭔 소리예요?
태경 방구 끼신 거예요?
뭔 소리예요?
아니, 태경. 방구 끼신 거예요, 빵구? 빵구?
어, 소희 씨 냄새나요. 아, 하지만 그렇게 부끄러워서 제 탓으로 돌리는 소희 씨 그 모습도 너무 매력적이시네요.
<gasps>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나 안 했는데!
아, 알았어요. 아, 아, 지- 제가 했어요. 제가 했어요. 아, 아,
아니, 나 안 했다니까요?
아, 아, 네, 네. 제가 했어요. 제가 했어요.
<laughs> 왜, 씩, 왜 씩씩대지? 어, 씩씩대지 마세요, 소희씨. 그러다가 씩씩대면은, 어, 제가 못된 짓을 할 거예요.
거기 뭐 비크민이라는 사람한테 얼마나 보네요.
어? <laughs> 피크민은 뭐 어떤 남정네예요?
아, 제가 아는 오빠가 있는데, 네, 있어요.
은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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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져가지고, 어, 막 들어가면 안 돼요, 소희씨. 데이트해야죠.
여기 얼음 음료 하나 주세요! 탕!
어, 어, 아, 손님, 죄송합니다만, 얼음 음료는 지금 얼음이 다 떨어져서 팔지 않습니다.
<laughs> 얼음 음료 한 잔 주세요!
아, 죄송합니다만, 얼음이 없어서 얼음 음료가 안 된다니까요.
얼음 음료 한 잔 달라고요!
죄송합니다만, 얼음이 안 되니까, 안 되니까 저리 가시라고요.
<gasps> 얼음 음료도 없고 가게가 무슨 일에?
어, 소희씨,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지금 내 표정이 어떨 것 같아요?
지금 그 소희씨 표정은 아주 저한테 그 하트 뿅뿅 얼굴인데요. 아주 저한테 매력에 푹 빠져가지고.
볼따구 빵빵 표정이었거든요?
아닌데요. 지금 하트 뿅뿅 <laughs> 표정인데요.
아니야, 볼따구 빵빵 표정이었다고요. <laughs>
아, 한, 어, 좀 멀리 깊숙한 곳으로 가봅시다.
알았어요. 앞장서요.
아, 좀 쉬었다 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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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 처음인데, 예, 예.
아, 아니.
아, 처음이라 단둘이 옆에는 좀 부끄럽네요.
아, 네. 부끄러운 사람이 저 앞에서 빵구도 끼고 그러세요?
아, 소희 씨, 어, 왜 이렇게 뒤끝이 심하세요? 그, 아, 좀, 수, 아, 어, 수고하세요.
뒤끝이 심하세요?
저는 착한 그 성격의 사람이 이상형이라 저랑은 안 맞는 것 같네요.
저기요, 저기요, 가만히 서세요, 서세요.
어, 왜요?
지금 저랑 안 맞는다고 하셨어요?
네.
<clears throat> 저 원래 뿌뿌 뿌허예요.
에?
음.
뿡, 뿡이라고요?
뿌허요. <laughs>
에? 뿡?
뿌허, 뭐 뿡이야.
갑자기 웬 뿡을 아, 소희, 소희 씨, 일로 오세요. 일단은 데이트를 하죠. 하다 보면은 서로의 매력에 빠질 거예요.
그, 그래요.
웬 뭐지?
안 돼요, 안 돼요, 들어가지 마요, 들어가지 마요.
어, 왜요, 왜요, 왜요?
저번에, 저번에 이것 때문에 렉 걸렸었던 것 같은 기억이 나요. 거기 들어가지 마세요.
그래도 궁금한데 한번 들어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거기 막 불 나고 막 그러는 구간 아니에요?
어? 뭔데?
그래서 렉 걸리고 막 그랬던 것 같았는데?
아니에요, 소희씨. 그냥 이렇게 투명 블럭 돌아다니는 데예요. 그래서 탈출하는 거네. 투명 블럭 가서 탈출하는 거예요.
아, 아, 비슷한 거 있었는데 그때 막 렉이 걸렸던 걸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응, 응.
어떤, 어떤 외간 남자랑 그 데이트를 하셨, 하셨어요? 그 사람 잘생겼나요?
아, 아, 아. 어, 네. 잘생겼어요.
그래요? 그럼 그 사람이랑 사귀러 가세요. 수고하세요.
그 사람이 넌데?
<laughs> 네? 뭔 소리예요?
<laughs> 그 사람이 넌데? 어, 에메랄드다.
에메랄드 여기 넣으래.
알았어. 어, 이제 반말하시네요. 저희 친해졌나봐요.
어, 응, 친해졌어. 아, 소, 소혜야, 님 몇 살이니?
그래, 그래. 어, 나 스물일곱 살. 내가 누나지? 누나라고 불러.
난 스물여덟 살인데.
<laughs> 어, 아, 으, 그래요, 태경씨?
어, 말 놓기로 했는데 뭐 하는 거야?
아, 태, 태경씨, 무슨 소리예요? 저희 아직 거리를 조금 두, 어, 뭐야, 여기?
오, 여기 이렇게 활로 저 버튼 맞추기야. 아우. 어, 어 뭐야?
오!
오, 맞은, 맞은 거 취급이네? 나이스. 오, 저것도 맞은 거 취급이다.
그냥 바닥 맞은 거. 어?
아니야, 그거에 맞는 색깔 봐봐. 그거에 맞는 색깔의 폭죽이 터졌잖아.
아,
오케이, 파란색까지 했고. 거기 하나?
잘한다.
어, 저 녹색 안 터졌어 아직도? 저렇게 많이 있는데?
어, 어. 우와, 잘한다.
오케이! All clear.
백퍼에 백점인데? 태, 태경, 태, 어.
잠깐, 자네 누군가? 자네 누군가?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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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댐, 덤벼라. 이 악당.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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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수년, 수년간 너를 죽이기 위해 너를 추적해왔다. 아, 아. 어, 이 녀석 무빙이, 무빙이 상당하구만. 이 녀석, 이 녀석 무빙. 소희씨, 뭐 하시는 거예요?
와, 진짜 죽을 뻔했다. 반피 남았었는데.
<laughs> 소희씨, 소희씨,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어, 여기는 마,
아니, 그쪽이야말로 뭐 하시는 거예요?
마운틴 롤러코스터? 여기는 롤코 파라다이스 뭐 그런 거네.
오, 우리 안쪽으로 들어가는 건 탔으니까 바깥쪽에서 돌아다니는 것도 타볼까요?
바깥쪽? 아, 여기 일단 여기 횡단에 갑시다.
아,
어? 소희씨, 이거 왠지 이거 아래에 떨어지면은 지옥이 펼쳐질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요, 그거 밟으면요.
어?
아.
갑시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쁘허입니다. 오늘은 파쿠르를 한번 해볼 건데요.
네, 오늘은 태쁘 멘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아!
오케이.
뭐야, 이 지옥에서 못 빠져나가잖아. 왜 여기서 태어나?
네, 못 빠져나갑니다. 우리가 하는데 나 안 해 라는 소리가 나오면은 포기하는 겁니다. 알겠죠?
아! 아! <laughs>
오케이.
저기요. 저기요.
네?
이건 뭔가 좀 아닌 것 같아요.
아, 이 사람 뭐해? 아니, 오늘 파쿠르 콘텐츠인데 뭘 아닌 것 같아요, 왜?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아니, 파쿠르 콘텐츠 하는데 왜 그래? 어? 오케이, 스폰 포인트인가 보다. 아, 어, 어디 갔어, 이 사람? 어, 뭐, 언제 저기까지 갔지?
호짜.
뭐야? 어?
호짜.
기, 기분 탓인가? 아니, 언제,
아!
언제 저기까지 갔지? 와, 대박이다. 오, 뭐야? 어?
어, 아싸, 나갔다. 랄랄라, 라랄라, 랄라라랄라. 아?
아, 어, 소희씨 안녕하세요. 여기 계셨네요. 저, 어저기 한번 들어가 볼래요?
아, 아.
요 이상한 박스?
고통, 고통이었다. 아, 그, 그, 그래요. 우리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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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들어가요. 어! 어! 태경씨, 태경씨!
응?
이거 탈래요.
이게 뭔데요, 이게?
예, 회전목마!
어, 아, 어, 어, 미니게임이다. 오케이.
랄랄랄랄라.
지나다니는 쁘허를 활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아.
오케이. 어,
아. 거기서, 거기서! 거기서, 거기서! 거기서라고! 거기서라고!
어, 어, 소희씨. 오늘 저와 데이, 오늘 저와 데이트 어떠셨어요?
저기요, 태경씨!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그러면은 저랑 사귀실래요? 과연 쁘허, 쁘허의 답변은 어떻게 될 것인가?
저랑요?
다음 시간에 계속.
응? 두둥, 어? <laughs>
<laughs> 끝.
안녕! <laughs>